옷차림에도 각별히 신경을 쓰셔야겠습니다. 뉴스 마치겠습니다. 시청자 여러분, 좋은 밤 되십시오.
아버지 오늘 날 샜네요. 하나밖에 없는 아들 덕분에. 맘 보고 싶었어.
아, 술 냄새. 야, 들어가, 들어가세요.
셋째, 원만한 사회생활을 위한 현금 일부.
아, 매점은 카드가 안 되더라고요. 애들이랑 친해지려면 매점은 가야죠. 아버지 설마 제가 빵 셔틀 당하는 꼴 보고 싶으신 건 아니죠?
이게 가족한테 할 짓이냐? 어? 너가 아들이야?
울트라 캡숑 딥다 졸라 이쁜 거리다. 우와.